아주 잘 봤는데 공화정을 잘 못 봤어. 언제 또 보냐?
뭐 언제든 또 보면 되죠.
그래서 말인데 이번 달 말 쉬는 날 서울 좀 와주라. 고모님이랑 식사나 같이 하게.
이게 뭐예요?
열어봐. 그때 퇴짜 맞았던 내 마음. 한 달 넘게 그 안에 있었는데 얼마나 숨이 막혔을까? 그날 이 목걸이 걸고 나와줘.
기준 씨, 나 아직 자신 없는데.
알아, 아직 확신 없는 거. 그래서 시간 주는 거잖아. 그날 이 목걸이 걸고 나와주면 나랑 결혼할 마음 있는 걸로 알고 있을게.
기준 씨,
뭐 정 안 내키면 안 나와줘도 되지만 그래도 꼭 나와줬으면 좋겠어.
아직도 죽을 만큼 그리운데 눈부셨던 우리의 사랑을 두고 내가 어떻게 떠나요. 사랑해
어, 나야. 지금 막 들어가려고.
배웅 못해줘서 미안해요.
괜찮아. 또 볼 텐데 뭐.
만나서 얼굴 보고 얘기해야 되는데 그럴 자신이 없어서 전화했어요.
무슨 얘기?
혹시라도 내가 그날 못 가더라도
안 돼. 꼭 와. 벌써 고모한테 얘기했고 만약 안 오면 나 진짜 화낼 거야. 알았지?
생각해 볼게요.
그래. 그럼 나 들어갈게.
잘 가요, 기준 씨.
우리의 사랑을 두고 내가 어떻게 떠나요.
고맙습니다.
안녕하세요.
저 혹시 어머님들 선물로 뭐가 좋을까요?
울컥 쏟아져요.
그때 퇴짜 맞았던 내 마음, 한 달 넘게 그 안에서 얼마나 숨이 막혔을까. 이번 달 말 쉬는 날에 서울 좀 와주라. 고모님이랑 식사나 같이 하게.
어떤가요 그댄 my love. 하루도 단 한순간도 정말 그립지 않나요? You're my love, You're my all. 어떻게 그대 없이 살아가요? 이렇게 아무것도 못하는데 기억 하나 버리지 못하는 내가 그댈 어떻게 잊어요?
애기 대배기. 어? 왜 술춘이가 여기 있지? 하나, 둘, 셋, 넷. 어? 이게 왜 바뀌었지?
아니, 아직도 안 갔어요?
어, 이거 분명히 다섯 개 들어온 거 맞지 않아요?
아이. 어? 아, 내가 직접 받았는데? 이거 어떻게 된 거지?
이거 직접 진열하신 분들이랑 유물 발굴하신 전문가들 연락처 좀 알려주세요.
아, 근데 오늘 쉬는 날이라 연락이 될지 모르겠는데.
빨리요, 부탁드려요.
예, 예, 알았어요.